이렇게 같이 인사 한번 드릴까요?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골드문트 역할을 연기한 안지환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오늘 별이 형과 막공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가 그 특별한 페어예요. 사실 막내 페어라고 <laughs> 가장 어, 이 중에서 어린 페어인데 어, 오늘 형이랑 또 이렇게 막공하게 돼서 너무 진심으로 너무 영광이고, 그리고 그동안 너무 고생해주신 창작진 여러분들이랑 또 여기 항상 극장 나와서 항상 매일매일 고생해주시는 스태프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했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어, 저도 그렇고 별 형도 그렇고 이게 초연부터 나르치스와 골드문트를 공연을 했었는데 또 이번에 새로 한다고 했을 때 되게 기대가 많이 됐어요. 또 어, 어떻게 또 더 모습을 보여드릴까? 그리고 저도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, 이 년 맞죠? 이 년? 일 년인가? 아무튼 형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<laughs> 어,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면서 제 안에서 또 어떤 다른 성장이 이루어졌을 텐데 그것들을 어, 골드문트 안에 잘 녹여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고민했던 지점들이 표현이 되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 또 안 되는 부분도 있었을 텐데 늘 언제나 이 객석에서 관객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으로 또 관심으로 응원해 주셔서 끝까지 이렇게 무사히 골드문트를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저한테는 나르치스와 골드문트가 정말 특별한 작품이에요. 그리고 처음에는 이 작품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한테 특별한 작품이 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. 음, 제가 어린 날을 돌이켜보면은 되게 그 삶과 죽음에 대해서 유독 생각을 많이 하는 아이였어요. 그리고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많았고, 그래서 밤마다 엄마, 아버지 찾아가서 죽는 게 무서워서 이렇게 울기도 했었고, 그리고 혼자 어떻게 보면 되게 어린아이인데 좀 그때 당시에 그런 질문들이 저를 너무 괴롭게 해서 좀 우울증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, 어렸을 때. 근데 이 작품을 통해서 어, 골드문트의 삶을 보면서 저랑 되게 많이 닮아있다는 생각을 또 이번 재연을 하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제가 그런 것들을 무대에서 풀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장난으로 말하거든요. 저한테 너 나를 아니, 골드문트 어렸을 때 너 지환이 세 살이잖아 이렇게 <laughs> 장난으로 말해요. 그래서 나는 세 살부터 구십팔 살까지 연기하고 있어 이런 말을 장난으로 하곤 했었는데 이렇게 한 인물 아니면 한 사람의 인생을 연기할 수 있다는 게 배우로서 정말 값진 경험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오늘 하면서도 많은 생각이 스쳐갔는데 평상 할 때 항상 제가 만났던 많은 인연들 그리고 제가 떠나보낸 많은 인연들, 제 그 떠나보낸 친구, 가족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정말 이 작품이 저한테 고마운 게 그 상처들 아니면 그랬던 좋았던 추억들을 항상 대, 되새김질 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제 안에서 치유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이 작품에게 고맙고 또 그 어렵지만 그 의미를 함께 공유하려고 해줬던 우리 동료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각 객석에서 저를 그리고 또 우리 작품을 또 별이 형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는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나르치스와 골드문트에서 나르치스 역할을 맡은 임별이라고 합니다. 어, 나르치스 중에 막내고요. 음, 제 말주변이 좀 없어서 일단은 어, <laughs> 어, 일단 우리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팀 사람들, 지한이랑 막 이 안에 있는 모든 우리 창작진들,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오늘 공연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저도 하고 싶었던 말을 지한이가 다 앞에서 해가지고 중첩이 될까봐, 약간 이게 중복이 될까 말을 잘 못하겠는데. <laughs> 아, 아, 저는 사실 이번에 어, 제가 이 공연하는 도중에 되게 심각하게 아팠던 적이 있었는데 그랬던 적이 좀 처음이었거든요. 근데 코로나 걸린 것보다 좀 많이 더 아팠었는데 사실 공연 때 이렇게까지 아팠던 적이 있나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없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아픈 상태에서 무대를 올라갔을 때 사실 너무 마음이 무겁고 두 번 다시는 그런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네, 모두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뭐 지한이도 건강했으면 좋겠고, 저도 사실 이번에 나르치스를 하면서 거기 있는 대사들로 제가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.
근데 뭐 어느 날은 이 대사, 어느 날은 저 대사 되게 색다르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되게 신기하다. 내가 이런 대사를 하면서 내가 위로를 받네? 라는 생각을 했고 그 위로 덕분에 공연을 너무 즐겁게 행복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... 아, 제가 말주변이 많이 없죠. 그래서 오늘 꼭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들 절대 아프시지 마시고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끝났어요? 다 말했어요?
어, 이상하지 않았어?
아니요, 안 이상했어요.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저녁 공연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오늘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